That's that California snow. In case you didn't know. Yeah, I'm riding through the city with the top down, with the type of energy that you can't knock down. It's that time of the year we will not frown.
이렇게 밑반찬이 나왔습니다.
Telling all my enemies that they should calm down. Whoa, no, I got God with me. Oh, cinnamon eggnog sipping. Oh, in case you didn't know, this that California snow. Whoa, oh, oh, oh. Sunshine and snow, and it's falling like whoa, whoa, whoa. California hit my soul.
자, 그럼 일단 서해바다 쪽으로 갈게요.
네. 커피 잘 마실게요. 좋다. 딱 좋아. 저희는 서해바다에 도착했어요.
와, 불법 주정차.
진짜 그 웃긴데 바람일 것 같아. 약간 웃기긴 웃길 것 같아, 근데. 그지 않아?
오이, 뭐야, 차? 맞다, 오른쪽에서 내. 사람 발도 있고, 애기 발, 강아지 발도 있어.
어. 우와, 귀여워.
애기 발하고 대형 강아지 발.
귀여워. 조개구이집에 왔어요. 맛있겠쥬? 요렇게 밑반찬이 나왔습니다. 맛있겠다.
저는 날씨가 좋아서 호두랑 산책을 나왔습니다. 호두가 너무 신났어요. 호두! 응? 이미 집에 거의 다 와서 쉬할 게 없나 봐요. 호두 콧물. 콧물 나왔어. 너무 좋아서. 콧물 나왔어. 아, 우리가 산발이네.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저희는 포모르라는 카페에 왔습니다.
자리가 없어.
<laughs> 자리가 마땅치 않아가지고 구석탱이에 좀 좁지만 앉으려고 합니다.
네. 응.
네? 뭐 마실 거야?
아, 아마.
이거 스무디 같은 거 먹으려고. 와, 너무 떨린다. 나 영상 기다린 사람들이 너무 늘어나서 부담돼.
벌써 좋아하는 사람 많더라.
진짜 부담스러워졌어. 너무 떨려. 너무 무서워. 그래서 영상에 대한 뭔가 사명감이 생겼어. 조금씩은 찍어서 올려야겠다는 생각. 아, 맛있겠다. 우와. 이거 뭐야? 아이스아메?
응.
오빠 건 안 나왔네, 아직? 아, 뭔가 컵이 노래서 완전 셔 보여.
응.
무서워.
응. 근데 빨대 되나? 내가
응. 아니죠. 아, 바닐라 라떼 완전 예쁘게 생겼어.
완전 바삭해.
아, 자르는 게 아니고 이거 아이스크림 푸는 것 같아.
잘라줄게.
아닌가?
어.
좀 잘리나?
잘라먹어야 될 텐데.
내 건데 그거? 아. 음. 짱 맛있는데? 응, 완전 성공한 것 같아.
응.
짱 달고 맛있어. 음. 오, 크로플 맛있네. 음. 이거 오늘 먹었어.
저걸 먹어봤어?
향나.
이건 뭐지? 이거 커피 과자인가?
맛있다.
응.
크로플 먹은 것 중에 거의 손에 꼽은 것 같아.
진짜 맛있다.
저희는 바베큐를 먹으러 갑니다. 서울 가까운 바베큐장에 바베큐를 먹으러 갈 건데 저녁에 먹을 거라서 바람막이 챙겼습니다. 고고! 우와, 다 왔습니다. 와우, 바베큐 먹으러 도착했습니다. 가볼까요? 오, 오, 냄새! 오, 연기! 와, 고기 굽는 냄새가 진동을 해요. 너무 좋아. 이게 셀프 바베큐장인데 고기는 판매하시고 여기 밖에서 셀프로 구워 먹을 수 있는 바베큐장이에요. 예약은 따로 안 받으신대요. 그래서 조금 일찍 왔습니다. 아, 이게 먹고 가... 아,
셀프 가격이 여기서 판매 가격.
어.
이건 칠레산이야.
아, 그래, 제주산 먹자. 등갈비 하나, 흑돼지 하나, 그리고 버섯 하나, 찌개 뭐 먹을래? 된장. 연기가 장난 아니에요. 아, 여기 저기서 초벌해 주시나 보다.
근데 단점이 있어요. 엄청나게 큰. 고기 구워주시는 직원분은 마스크를 안 끼고 계세요. 와, 나왔습니다. 맛있어. 고기 맛있네. 나 버섯.
술은
이래도 오는 이유가 있네.
음.
이렇게 해도.
아.
음.
응.
배불러, 근데.
응.
나 체한 것 같아.
남겼어.
살짝. 살짝 이렇게 먹으면 체하더라.
나?
급하게 먹고 그런 것 같아. 아무튼 잘 먹고 저희는 휴게소를 가서 활명수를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요게 하나에 2인분이래요, 양이.
맞아.
그래가지고 제주 흑돼지 하나, 등갈비 하나 이렇게 하나씩 시켜서 총 4인분 정도 된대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시켜서 먹는데 부족한 거예요. 삼겹살 하나 추가해서 먹었습니다. 거의 다 먹었어요. 등갈비는 조금 뻑뻑했어요. 사실 아까 고기를 먹었거든요.
Nice one, Tony. Nice one, son. Nice one, Tony. Let's have another one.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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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right.